우선 엄마 뱃속의 아기는 거의 종일 자고 있습니다. 깨어있는 시간은 두세 시간 정도이죠. 그래서 배에 대고 말을 걸면 자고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는 중간에 수없이 깨고 짧은 잠을 여러 차례 자는 다상수면 패턴을 보입니다. 24시간 하루 주기 리듬을 조절하는 식교차 상핵이 발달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대략 생후 3, 4개월쯤부터 조금씩 주기를 따르게 되고 12개월쯤부터는 안정적으로 주기를 따르는 편이죠. 생후 6개월쯤에는 비렘 수면과 렘 수면이 5대5 정도로 이루어지는데 조금씩 성장하며 렘 수면의 비율은 줄어들어 10대 후반쯤이면 8대2 정도가 되고 오랜 기간 이 상태가 유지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잠이 줄어들게 됩니다. 좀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잠을 못 자게 되는 거죠. 나이가 들어도 젊을 때만큼 잠이 필요하지만 수면을 방해하는 요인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우선 수면의 질이 낮아집니다. 깊은 비렘 수면의 양과 질이 감소하게 되죠. 70대쯤이면 10대에 비해 90% 가까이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는 나이가 들면서 방광이 약해지는데 요의를 자주 느끼게 되고 이로 인해 잠에서 깨면서 수면 효율이 떨어지는 것이죠.